네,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다룰 가장 중요한 소식입니다. Kimi 2 Thinking은 중국 기업 문샷의 오픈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텍스트를 쓰는 것이 아니라 단계별로 계획하고 스스로 도구를 사용하는 에이전트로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모델은 우리 개입 없이 200, 300번의 연속 도구 호출을 할 수 있어 길고 복잡한 작업도 길을 잃지 않고 수행합니다. 모델 구조도 이런 야심을 뒷받침합니다. 총 100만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전문가 혼합 모델이지만 각 단계에서 320억 개의 활성 파라미터가 작동합니다. 또한 25만 6천 토큰의 context 창을 갖고 있어 긴 책 한 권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채팅 모드로 사용할 수 있고 해당 아이콘으로 사고 모드를 활성화하거나 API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필요한 하드웨어만 있다면 로컬에서 직접 실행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에이전트 기반 추론 및 검색 테스트에서 Chemistry 2는 GPT-5와 Claude 4.5를 능가하며 프로그래밍 분야에서도 매우 경쟁력이 있습니다. Human Dignity의 최종 시험이라는 전문가 수준 평가에서 도구와 웹 검색을 활용할 때 44.9%를 달성했고 BrowseComp 벤치마크에서는 62.2%를 기록해 인간 평균인 29.2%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서면 창의성에서도 EQ Bench 3에서 상위권에 있으며 핵심은 소리내어 생각하고 유틸리티를 활용할 때 응답 전 더 많은 토큰으로 사고하면 정확도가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Kimi 2 Thinking이 계획, 행동, 검증, 성찰 단계를 어떻게 번갈아 수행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을 그들은 교차 사고라고 부릅니다. 각 단계 블록 후에는 수행한 작업을 검토하고 목표와 비교해 방향을 조정합니다. 박사급 수학 문제에서 분석, 핵심 논문 검색, 추론, 파이썬 코드 작성 및 실행, 오류 확인과 감지 등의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생각하고 검색하고 프로그래밍하는 23번의 반복 끝에 해결책에 도달했습니다. 이 패턴은 코드와 개발 작업에도 적용되어 아이디어를 완성된 제품으로 전환하고 도구를 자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단일 명령어로 구축된 구체적인 예시들이 있습니다. 웹용 워드 프로세서의 기능적 복제본, 기울기 하강을 시각적으로 설명하는 대화형 자료, 조절 가능한 매개 변수로 백혈구를 공격하는 바이러스의 실시간 시뮬레이션, 심지어 Straddle에서 라이브 코딩을 통한 음악 생성까지 있습니다. 핵심은 모델이 단순히 생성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 워크플로우를 처음부터 끝까지 조직한다는 점입니다. 복잡한 목표를 추구할 때도 매우 구체적인 여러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을 찾아야 하는 퍼즐에 직면해도 끈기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NFL에서의 훈련 경력, 특정 에피소드에서 교도관으로서의 구체적인 역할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문제를 분해하고 여러 전술을 시도하며 실패했을 때 접근 방식을 바꾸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제안할 때까지 약 30번의 질의를 연결했습니다. 이 과정은 그들의 주장과 중요한 뉘앙스를 모두 보여줍니다. 이런 에이전트들은 매우 강력하더라도 미세한 단서 확인 없이 적당히 좋은 답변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판단하면 지름길을 택합니다. 또한 전반적인 글쓰기도 개선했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해 이제는 지시사항을 더 잘 따르고 스타일을 더 자연스럽게 다루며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제공합니다.
속도도 강점인데 보통 모델을 빠르게 만들기 위한 양자화 과정에서 에이전트에게 필요한 긴 사고 체인이 손상됩니다. 여기서 팀은 native INT4를 사용하도록 양자화 인식 훈련을 통해 성능 손실 없이 속도를 거의 두 배로 높였습니다. 제안 비용은 공격적이지만 Kimi 2 Thinking은 GPT-5 같은 기존 폐쇄형 옵션보다 약 절반 가격으로 훨씬 저렴합니다. 한 달에 20달러로 이용 가능하고 기술적인 면에서도 좋습니다. 그렇죠? 특히 여러 단계가 필요한 작업에서는 오래 생각하고 행동을 조합해야 할 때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Kimi 2는 현재 추론, 에이전트 검색, 복잡한 작업의 자율 실행에서 선두를 달리는 오픈 모델입니다. 우리는 처음으로 수백 개 도구를 몇 시간 동안 활용하며 계획, 실행, 검증, 조정의 연속 사이클을 유지하는 시스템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차이를 만듭니다. 3일 전에 테슬라 컨퍼런스가 열렸는데 일론 머스크와 다른 참가자들이 회사의 다음 프로젝트들을 발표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테슬라 옵티머스부터 시작할 건데 어제 알려진 바로는 우리가 본 로봇들이 실제로 케이블 없이 24시간 내내 엔지니어링 본부를 돌아다니고 스스로 충전하러 돌아온다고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사무실에서 설명했어요. 그 야망은 정말 대단합니다. 옵티머스는 역대 가장 큰 제품으로 소개됐으며 개인용과 산업용 수요가 있고 가정용 1대당 산업용 3, 5대가 필요하며 잠재적으로 수백억 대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안전과 바람직한 미래가 강조되었습니다. 생산 계획은 프리몬트에 100만 대 생산 라인을 먼저 구축한 후 연간 1천만 대로 확장하고 나중에는 연간 1억 대까지 늘릴 예정입니다. 옵티머스는 더 큰 경제 성장을 이끌고 최고의 인간 외과 의사보다 더 정확한 고정밀 의학을 가능하게 하며 결국 감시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기업이 동시에 해결하지 못하는 세 가지 과제가 있는데 바로 손, 팔뚝, 그리고 실제 세계와 대량 생산에 적용되는 인공지능입니다. 테슬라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마스터했다고 주장했으며 현재 옵티머스 라인은 프로토타입용 수작업 생산입니다. 대량 생산 라인은 완전 자동화되어 연간 약 100만 대의 안정적인 생산량을 유지할 것입니다. 비용은 일정 내에 누구나 구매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낮아질 것입니다. 보여드린 것은 2.5 버전이며 3.0 버전은 디자인과 기능에서 큰 도약을 이루며 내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4.0 버전은 2027년에, 5.0 버전은 2028년에 생산에 들어갑니다. 지속 가능한 풍요를 향해 에너지를 가속화하는 역사적 목표도 업데이트됐어요. 이는 자연을 해치지 않고 모든 사람이 물건, 서비스, 의료를 이용할 수 있는 미래를 의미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모든 테슬라는 자율주행을 위해 설계됐고 14 버전에서는 안전 통계가 유지된다면 운전 중에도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현재는 여전히 도로를 주시해야 하며 이 결정은 1.3개월 후 데이터 검토 시 재평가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이버캡이라는 로보택시도 선보이려 합니다. 이는 페달, 핸들, 미러가 없고 킬로미터당 비용을 최소화한 차량입니다. 제조는 내년 4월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제조 방식은 전통적인 자동차보다 가전제품 생산 방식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칩 개발도 조금씩 진행 중입니다. 테슬라 네트워크를 위해 맞춤 설계된 AI5가 공개됐는데 엔비디아 블랙웰 대비 전력 소비는 1, 3에 불과하면서 성능은 비슷하고 비용은 10% 미만입니다.
이는 정수 연산 추론에 집중하고 일반 호환성의 부담을 없앤 덕분입니다. 제조는 대만, 한국 삼성, 애리조나, 텍사스에서 예정되어 있으며 이미 AI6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목표는 1년 내 공정은 유지하면서 성능을 2배로 높이는 것이지만 외부 공급만으로는 수요를 충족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메모리와 패키징을 포함한 칩의 테라팩토리라는 초대형 자체 공장 건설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칩과 에너지가 주요 병목 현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S, 3 X, Y와 사이버트럭도 선보였으며 특히 사이버트럭의 내구성 등이 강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인간보다 우수한 신뢰성을 몇 달간 유지한 후 제조를 가속화하고 내년 말까지 약 50% 성장하여 연간 260만에서 270만 대의 차량 생산을 목표로 하는 여러 목표가 설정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노력을 통해 현재 기준으로 킬로미터당 비용을 0.20 이하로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0.50 이하면 이미 매우 좋은 수준이며 계산에 따르면 약 0.39이 이상적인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분산 컴퓨팅에서는 주차된 차량을 소유자 허가해 네트워크의 일부로 활용해 수동적 수입을 창출하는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월별 지표 수치가 언급되었고 미래 칩으로 차량이 확장될 경우 거대한 분산 처리 능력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아이디어는 회사가 지속 가능한 풍요를 목표로 인간보다 안전한 자율주행으로 생명을 구하고 경제 규모를 변화시키는 로봇과 에너지 배치를 가속화하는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아요. 오늘은 전환점이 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바로 2025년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가 옵티머스 3세대의 새로운 기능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단순 개념이 아니라 테슬라 사무실을 걸어다니며 스스로 충전하고 옷 접기부터 주방용품 다루기, 쓰레기 줍고 분류하기까지 인간 작업을 정확히 수행합니다. 표면을 청소하고 케이블이나 조작자 없이 실내를 이동하며 달걀이나 팝콘 알갱이 같은 섬세한 물체도 다룹니다. 또한 무술 동작으로 신체 제어 능력을 보여주며 뛰어난 균형 감각을 증명했고 컨퍼런스에서 춤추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전략은 기본 아이디어에 기반하는데 휴머노이드가 대부분의 육체 노동을 저렴하고 지속적으로 수행해 상품과 서비스 비용이 급감하는 것입니다. 이 접근법은 세계 경제가 10배 이상 성장하여 기본 필수품 비용을 낮추고 빈곤을 줄이는 지속 가능한 풍요에 관해 말합니다. 능력 면에서는 로봇이 관찰을 통해 학습한다고 강조합니다. 테슬라의 접근법은 자율주행 신경망 철학을 로봇 본체에 적용하여 보고 이해하고 실행하는 단일 흐름을 만들며 1인칭과 3인칭 비디오로 훈련하고 희귀하거나 위험한 상황은 시뮬레이션을 활용합니다. 이 방법으로 빠른 발전을 이루어 옷을 능숙하게 접고 달걀을 깨지 않게 힘을 조절하며 무거운 물체 조작에 충분한 힘을 적용하는 등 모든 것을 실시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하드웨어에서 가장 큰 도전은 손과 팔뚝에 있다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이것은 프로젝트에서 가장 어려운 전자기계 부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인간의 손재주를 목표로 하려면 각 손가락의 압력 및 촉각 센서, 실시간 힘 제어, 그리고 많은 자유도가 필요합니다. Gen 3에 발표된 구성은 손에 22개, 손목과 팔뚝에 3개로 손당 25개의 자유도를 가지며 각 물체에 맞게 적응 가능한 힘을 적용할 수 있는 손가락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작기의 복잡성 때문에 여러 번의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과열 문제와 긴 작동 주기로 인해 메카트로닉스를 감독하던 로봇 책임자의 퇴사와 함께 액추에이터를 재검토해야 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를 엔지니어링 검토 단계로 설명하지만 시장은 이를 대량 생산에 여전히 반복 작업이 필요하다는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출시 일정에서 2025년에 선보인 로봇은 버전 2.5로 설명되었으며 계획은 2026년에 3세대 생산, 2027년에 옵티머스 4, 2028년에 옵티머스 마소로 고정되었습니다. 기계, 재료, AI 소프트웨어의 연간 개선은 스마트폰과 유사한 생산 주기를 따릅니다. 또한 뉴럴링크와의 통합이 계획 중이며 회사는 이미 사람의 뇌로 커서 제어를 시연했고 이 제어 인터페이스를 옵티머스에 적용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각 관절을 일일이 명령하거나 컵을 가져와 또는 상자를 치워라고 생각할 필요 없이 칩이 의도를 읽고 AI 시스템이 계획을 세우며 로봇이 궤적과 힘을 조절하며 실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로봇의 몸에 들어가 카메라로 보고 인터페이스를 통해 압력, 온도, 진동을 느끼는 양방향 피드백 목표도 언급되었습니다. 향후 수십 년 안에 의식을 로봇 신체에 통합하는 가능성도 장기적 추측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편 첫 번째 실용적 접근법은 원격 제어와 감각을 통한 장애인 지원입니다. 경제적 위치는 단위당 24천 달러의 목표 비용과 20천, 30천 달러의 판매 가격 약속으로 강화됩니다. 실제 비용이 훨씬 더 높아 시장을 제한할 것이라고 보는 비판적 의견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측은 대량 생산과 수직 통합으로 시간이 지나면 비용이 줄어 미래엔 1만 달러까지 내려갈 것이라고 답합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은 대량 생산용 공장, 배터리 전자장치 자체 컴퓨팅 통합, 기존 공급망과 경험을 활용해 전기차 등의 분야에서 비용을 절감하는 것입니다. 옵티머스로 돌아가서 계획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테슬라 생태계에 로봇을 통합하는 비전입니다. 요약하자면 테슬라 시설을 자율적으로 돌아다니고 관찰로 학습하며 같은 플랫폼으로 깨지기 쉽고 무거운 물체를 다루며 공격적인 목표 비용으로 수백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는 로봇을 선보였습니다. 목표는 자동화된 육체 노동으로 지속 가능한 풍요를 가속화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 손의 기술 해결, 복잡한 환경에서 AI 통합, 대규모 생산 배치가 필요합니다. 동시에 다른 업체들도 자연스러운 움직임, 인간과의 상호작용, 특수 응용 분야에서 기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결과를 좌우할 것은 시연을 일상 운영으로 전환하고 연간 발전 속도를 유지하며 제시된 비용과 생산량 목표를 달성하는 능력일 것입니다.
네, 오늘은 현재 모델들의 기본적인 장애물인 재앙적 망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현상은 시스템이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이미 알고 있던 것의 정확도를 잃어버릴 때 발생합니다.
오늘날 모델들은 재훈련이 가능하지만 이전 지식을 망가뜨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경험을 통합하는 능력이 없습니다. 마치 이전 상태를 지우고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조정하는 것처럼 작동하죠. 수년간 아키텍처와 최적화 알고리즘에서 큰 발전이 있었지만 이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시스템의 기억은 사전학습에서 고정된 것과 각 사용 시 문맥창에 들어오는 정보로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단계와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일 사이에 견고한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이를 인간 두뇌와 비교하면 명백한 구조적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다양한 업데이트 리듬과 신경가소성을 가지고 있어 정보 유형에 따라 각 부분을 다른 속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우리는 현재 순간에 머물 수 있습니다. 만약 뇌에 이런 능력이 없다면 전행성 기억상실증과 비슷한 상태로 살게 될 거예요. 놀라운 점은 LLM이 이런 극단적인 경우에 매우 유사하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훈련 단계에서 암기했거나 아니면 실제 통합 능력 없이 그 순간만 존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석하는 구글이 제시한 중첩 학습은 모델을 단일 최적화 과정이 아닌 각각 고유한 업데이트 주기를 가진 여러 학습 과정의 계층적 구조로 제안합니다. 평평한 계층 스택 대신 이 제안은 동시에 학습하지만 서로 다른 속도로 학습하는 통합 시스템으로 이를 바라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아키텍처와 매개변수 조정 과정은 별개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 제안은 두 가지가 모두 같은 시스템을 형성한다고 주장합니다. 모델, 계층, attention, feedforward, 심지어 optimizer까지 모두 데이터의 놀라움이나 새로움에 따라 내부 상태를 조정하는 연관 메모리 메커니즘입니다. 이런 해석은 모든 것을 투명한 시스템으로 만들고 모델에 작용하는 외부 과정이 아닌 모델 자체의 일부가 됩니다. 이는 최적화 공간 정규화, 그라디언트 사전 조정, 업데이트 경로의 비선형성 도입 같은 전략들을 연관 기억 형태로 재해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건축적 측면에서 이것은 연속 메모리 시스템이라는 제안으로 구체화됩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서로 다른 업데이트 빈도를 가진 블록들이 정의되며 단순히 장기나 단기가 아닌 하나의 스펙트럼이 생성됩니다. 한 블록은 매 단계마다, 다른 블록은 몇 단계마다, 또 다른 블록은 더 넓은 간격으로 업데이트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Titans라는 메모리 로드 설계를 기반으로 구축된 CHOP라는 모델이 개발되었습니다. Titans는 이미 장기 기억을 다루고 있었지만 빠른 것과 느린 것 두 가지 빈도만 사용했습니다. CHOP는 이를 필요한 만큼 많은 학습 규모를 가질 수 있는 개방형 계층 체인으로 확장합니다. 즉, 두 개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이 설계는 모델이 표현뿐만 아니라 자신의 학습 방식이 변화하는 방법까지 개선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자체 업데이트 알고리즘에 따라 스스로 조정하며 단순히 가중치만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중치가 업데이트되는 방식까지 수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결과적으로 자체적인 피드백 루프가 생성됩니다. 언어 작업 테스트, 복잡도 측정, 추론 평가에서 이 설계는 중첩 학습 관점에서 표준 도구보다 우수했으며 모델과 훈련 알고리즘 간의 역사적 분리를 없애고 둘을 하나의 구조로 제한합니다. 우리에게 이것은 딱딱한 시스템과 인간 두뇌처럼 경험을 유지하는 시스템 사이의 간극을 좁히려는 시도를 의미합니다. 단순한 용량 확장이 아니라 적응력을 잃지 않으면서 이전 경험을 보존하기 위해 각 부분이 서로 다른 속도로 학습하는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이 연구 방향은 아직 초기 단계지만 첫 결과들은 이것이 단순히 매개 변수를 쌓는 것이 아닌 이전 지식을 지우지 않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모델로 가는 실질적 진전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자, 게미니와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칸바스 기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는 것처럼 뭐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고 한 번의 클릭으로 웹슬라이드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의 영향에 관한 프레젠테이션을 요청하면 게미니는 캔버스를 활성화하고 여러 슬라이드가 있는 문서를 생성합니다. PDF 작업 시 논문이나 보고서를 업로드하고 바로 프레젠테이션을 요청하면 텍스트만 처리할 수 있다며 도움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PDF 요약을 요청한 다음 다른 대화에서 그 요약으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알겠죠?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새로운, 아니 새롭진 않지만 구글이 확장한 게미니 챗봇 내에 딥 리서치 기능이 있습니다. 웹 검색 외에도 인터페이스에서 이메일과 구글 드라이브 문서를 참조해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심층 조사를 활성화하면 파일 업로드 옵션과 소스 선택기가 나타나고 구글 검색 결과를 사용할지, 드라이브를 추가해 지메일을 통합할지, 아니면 단일 소스로 제한할지 결정합니다. 모두 활성화하거나 최소한으로 설정할 수 있지만 보고서 생성을 위해선 항상 최소 하나의 검색 소스가 필요합니다. 이 소스 제어 기능으로 범위를 조정할 수 있어요. 웹만, 드라이브만, 이메일과 결합 또는 채팅 자체를 소스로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노트북 LM으로 넘어가면 다양한 형식을 처리할 수 있어 유용성이 크게 확장됩니다. PDF 외에도 구글 드라이브에서 업로드한 스프레드시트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테이블 형태로 저장된 데이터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거의 2000개의 레코드가 있는 스프레드시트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하면 콘텐츠가 없는 것처럼 글꼴이 비어 있다는 경고가 표시될 수 있지만 미리 보기에는 여전히 표시됩니다. 실제로는 소스를 업로드할 때 경고 메시지가 나와도 유용한 분석 결과를 제공합니다. 가장 강력한 점은 이 데이터를 다른 소스 텍스트와 결합해 스튜디오 내에서 보고서나 영상 요약 같은 관련 자료를 만드는 것입니다. 스튜디오 내에서 작업을 쉽게 해주는 또 다른 기능은 각 요소를 생성할 때 사용한 맞춤 프롬프트를 다시 불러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새 생성물에는 요청 표시 옵션이 있어 퀴즈 카드나 영상 요약 같은 것을 만들 때 사용한 지시문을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잘 작동하지 않는 것이 있어도 외울 필요 없이 불러와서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Flow 비디오 모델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구글의 비디오 혁신으로 마무리되며 이제 Flow 내에서 Veo 3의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렇죠? 이미 생성된 비디오에서 데모 중 카메라 위치나 움직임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촬영한 장면을 보면서 카메라 각도를 바꾸며 다양한 앵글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데이트로 세 가지 명확한 이점이 있습니다. 슬라이드에서 잘 편집된 프레젠테이션 속도 향상, 출처 관리를 통한 이메일과 문서 연구 확장, NotebookLM 내 표 형식 데이터 분석 추가, 또한 이미 생성된 비디오에 카메라 제어를 추가해 내러티브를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방금 살펴본 단계들로 이 모든 기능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크게 새롭거나 혁신적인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죠? 결국 카메라 제어는 다른 모델들이 이미 제공하던 기능입니다. 프레젠테이션 제작 부분이 매우 흥미롭고 또한 엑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도 마찬가지로 유용합니다. 좋아요. 오늘은 ChatGPT backend에서 발견된 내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OpenAI의 CDN에서 제공하는 자바스크립트 코드 내에서 GPT 5.1, GPT 5.1 Pro, GPT 5.1 Reasoning 등의 모델명에 대한 직접적인 참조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런 이름들은 외부 논의가 아닌 사이트 코드의 endpoint와 map 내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명명된 참조와 변형이 코드에 나타나면 보통 내부 테스트 중이거나 곧 공개될 예정이라는 의미입니다. 코드 자체에 이런 내용이 등장한 것이 이번 반응을 불러일으켰으며 이는 추측이나 지원이 아닌 실제 번들 내의 문자열과 값에 관한 것입니다. 이 문자열에는 마크 키레시만이 확인한 바와 같이 11월 24일을 가리키는 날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날짜는 내부용일 수 있지만 코드에 있다는 사실이 모델명과 연결되어 많은 사람들이 출시가 임박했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발견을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건 thinking이란 용어인데 GPT-5.1 thinking이란 이름이 다른 변형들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이 용어는 이 모델이 단순히 생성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다단계 추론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더 계획적인 사고를 실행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 thinking 기능은 추론 예산 같은 개념을 도입해 사람이 복잡한 질문에 더 시간을 들이듯 어려운 문제에 더 많은 계산 시간을 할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진화의 한 형태로 모호성 맥락 관리에 조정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사고 과정이 개선된 모델을 봤지만 이 모든 것은 명백히 추측에 불과합니다. 이런 내부 참조와 함께 더 많은 의심을 불러일으킨 요소는 OpenRouter에 등장하기 시작한 Polaris Alpha라는 익명 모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GPT 4급 모델보다 성능이 좋아 보여서 테스트하기 시작했고 이전 OpenAI 변종들이 같은 플랫폼에 위장해 등장했던 것처럼 이 익명 모델도 거기서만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Polaris Alpha는 글쓰기, 벤치마크 clustering 분석에서 GPT-5와 GPT-5 미니와 매우 유사한 창의적 사고와 추론 능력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지표는 속도와 사용 제한이었습니다. Polaris Alpha가 OpenRouter에서 갖는 극도로 높은 제한은 보통 소규모 연구 출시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또한 UI 생성에서 보이는 시각적 스타일이 최근 OpenAI 모델에서 일반화된 미학과 유사하다는 점도 관찰되었습니다. 또 다른 맥락으로 같은 시기에 Codex의 효율성 개선과 Plus Business Education Enterprise 사용 제한 상향이 발표되었고, 이는 GPU 성능 향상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다른 내부 용도를 위해 자원을 확보하는 가능성으로 해석되며, 이 생각은 새로운 모델 라인이 테스트 배포 준비가 되었다는 가설과 일치합니다. 게다가 코드 내 GPT 5.1 Pro Reasoning Base 구조는 터보와 다양한 작업에 맞춘 여러 변형이 있었던 GPT-4의 기존 구조를 연상시킵니다. 또 다른 세부 사항은 프롬프트가 실행되고 모델이 알 수 없는 공급업체의 대형 모델로 자신을 식별하는 응답이 표시되었을 때 동시에 최근 OpenAI 내부 모델의 일반적인 지식 컷오프 날짜와 일치하는 문자열이 언급된 것이었습니다. 공식 코드 내의 정확한 참조, Pro와 Reasoning 변형 이름의 등장, 사이트에 포함된 11월 말 날짜, 벤치마크에서 Polaris Alpha의 동작, 같은 계열의 최신 모델과 일치하는 생성 스타일, 그리고 이전에도 그랬듯이 OpenRouter에만 존재한다는 점. 이 모든 것이 GPT 5.1이 테스트 중이고 일부 사용자들이 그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이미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GPT 5.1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름이 코드에 있고 변형이 나열되어 있으며 실제 테스트에서 동작이 확인되고 패턴이 이전 배포와 일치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고 Gemini 3와 함께 곧 출시될 GPT 5.1에 관심이 있으신지 알려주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켜봅시다.
자, 코스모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게 뭘까요? 기본적으로 이것은 챗봇이나 코드 도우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과정 중 개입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과학을 수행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기본적으로 목표와 데이터 내 스캔, 유전체학 재료 등을 제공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12시간 동안 연구에만 집중합니다. 그 시간 동안 약 1,500개의 논문을 순서대로 읽고 일반적인 세션에서 약 4만 줄의 파이썬 코드를 작성합니다. 분석을 실행하고 가설을 검증하며 참조와 실행 코드가 포함된 완전한 과학 보고서로 마무리합니다. 어떻게 실마리를 잃지 않고 긴 연구를 지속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모든 작업을 수행하는 단일 모델이 아니라 수백 개의 특수 에이전트를 조율하는 시스템입니다. 일부는 문헌을 읽고 압축하고, 다른 일부는 데이터를 계획하고 분석하며, 또 다른 일부는 프로그래밍하고 테스트하고, 나머지는 구조화된 메모리를 공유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시도했고 무엇이 효과가 있었으며 무엇이 검증이 필요한지 기록하는 세계 모델입니다. 실제로는 참여자들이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업데이트하는 디지털 실험실입니다. 초기 결과는 단순한 시뮬레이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코스모스는 생물학, 신경과학, 재료 분야에서 실제 발견을 이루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뇌의 온도 하강을 연구하며 뉴런이 에너지 절약을 위해 뉴클레오티드 재활용 경로로 대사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페로브스카이트 태양 전지 분석 시 실험실 관찰과 일치하는 패턴은 가열 중 특정 습도 초과 시 장치가 손상되고
용매의 분압과 전류 감소 간의 관계를 발견했는데, 이는 인간이 그 데이터에서 발견하지 못한 패턴이었습니다. 뇌 연결성 연구에서는 곤충부터 인간까지 여러 종의 데이터를 비교해 신경 연결 구조가 로그 정규 분포를 따르며 신경 길이와 시냅스 수 사이에 종간에 반복되는 정량적 관계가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심장학에서는 SOD2 단백질이 섬유증에 대한 보호 기능과 연관됨을 발견했으며, 이 결과는 인간 분석과 거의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당뇨병 유전학에서는 독자적 기준으로 유전적 변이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세포 스트레스와 인슐린 반응에 관여하는 유전자 조절과 연관된 특정 변이를 식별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에서 그는 독성 단백질 축적 후 뉴런이 구조적 지지를 잃는 시점을 찾기 위해 세포 유사 시간성의 분할 회귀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예시를 넘어서 작업의 규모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수시간 단일 작업으로 인간 연구자가 몇 달 동안 할 연구를 해냅니다. 독립 전문가들이 보고서를 검토한 결과 그래프와 통계, 인용이 포함된 초기 논문과 유사한 문서에서 과학적 주장 10개 중 8개가 정확했습니다. 마치 초보 연구원의 글을 읽는 것 같은데 이 시스템은 수백 개의 실험을 연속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거나 만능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결과는 과학자들이 과정에 참여하는 주제 영역에서 나왔습니다. 사람이 목표와 데이터를 정하고 코스모스가 힘든 작업을 하며 인간이 후속 조치할 가치가 있는지 결정합니다. 지저분하거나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에서 더 많이 막힙니다. 실행 중 중간 명령을 지원하지 않고 현재는 5GB 이상의 대용량 파일이나 특정 형식의 원시 데이터를 처리하지 못합니다. 핵심 병목 현상은 판단력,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통계적으로만 정확한 것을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전환점이 되었고 처음으로 검증 가능한 결과를 내는 자율 연구를 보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견고함을 주는 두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첫째는 공유 메모리로 수백 단계에 걸쳐 망각과 불필요한 반복을 방지합니다. 둘째는 추적 가능성입니다. 보고서의 각 주장은 이를 생성한 코드 조각이나 이를 뒷받침하는 문헌의 정확한 구절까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아니라 각 thread를 열어 어떻게 결론에 도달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의 변화입니다. 몇 달이 걸리던 문헌 검토가 이제는 몇 시간 만에 끝나고 몇 년이 필요했던 프로젝트가 몇 달로 압축됩니다. 과학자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우리는 방향을 설정하고 검증하며 시스템은 읽기, 프로그래밍, 대규모 테스트를 단계별로 투명하게 수행합니다. 데이터 크기, 제어 부재, 실행 범위와 인간 판단의 필요성 등 한계를 인식하면서요. 우리는 이미 AI가 단순히 과정을 돕는 것이 아니라 발견 과정 자체가 되는 작업 방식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발표한 코스모스와 그 모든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